포근하던 날씨가 주말이 가까워지면서 부쩍 추워졌는데요. 다음 주에는 다시 기온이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주에는 크리스마스가 있죠. 성탄절 일기예보를 김효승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수원 화성행궁광장에 거대한 트리가 들어섰습니다. 알록달록한 장식과 함께 크리스마스와 새해를 맞는 문구가 새겨졌습니다. 거리도 연말 분위기를 물씬 풍기고 상점과 물품도 크리스마스가 임박했음을 알려줍니다.
나무에 알전구가 있어서 이제 진짜 크리스마스가 오는 것 같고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기대가 됩니다.
크리스마스를 일주일 앞두고 기온이 내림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주말까진 평년 수준인 영하 3도에서 8도 수준으로 떨어지다 크리스마스 주간인 다음 주 들어선 기온이 차츰 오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수도권 기상청에 따르면 1981년부터 지난해까지 크리스마스 날 수원에 눈이 온 건 모두 11번으로 10년에 3번꼴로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맞았습니다. 하지만 눈이 온 것으로 기록된 지난해와 재작년의 경우 적은 강우량과 따뜻한 날씨 탓에 쌓인 눈을 볼 순 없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기대하고 있는 가운데 올해 또한 크리스마스 이브와 당일 눈을 보긴 어려울 전망입니다. 수도권 기상청은 경기도 지역엔 이틀 동안 구름만 많을 것으로 예보하며 만약에 내리더라도 눈 대신 빗방울이 떨어질 거라 예상했습니다. 지구 온난화 영향으로 겨울 기온도 평년을 웃돌면서 화이트 크리스마스는 점차 옛말이 돼가고 있습니다. 티브로드뉴스 김효승입니다.